오늘도 광고 없는 100% 내돈내산 솔직 리뷰고요. 자, 혼자 먹기 버거울 정도로 기존보다 1.5배나 더 커졌다는 당당 더 큰 후라이드 치킨. 과연 그럴지. 닭다리는 아담한데? 자, 기본 구성 살펴보면 뼈치킨 한 마리, 뿌렸당 시즈닝이라고 뿌링클 가루 같은 그런 느낌, 양념치킨 소스도 주네요. 닭 사이즈가 뭐 BHC BBQ 같은 그런 10호닭 느낌은 아니고 살짝 더 작은 8에서 9호? 그래도 기존 당당치킨보다는 확실히 더 살집이 붙어있고 육즙도 촉촉하긴 하네요. 에어프라이어에 분명히 돌려왔는데도 엄청 바삭한 느낌은 아니고 중간중간 기름지고 눅진하게 바삭한, 닭가슴살은 뭐 건조하네요. 살이 별로 없는데 염지가 좀 더 짭짤하게 된 것 같아서 그전 당당치킨보다는 간도 맞고 더 맛있긴 하네요. 뭐 후추향이나 매콤한 맛은 없고 약간 마늘향 같은 게 진하게 느껴지는 순한 맛 후라이드 치킨. 양념치킨 소스가 달콤하면서 약간 불맛 같은 게 나는 게 바베큐 소스 맛 양념치킨 소스 같아요. 자, 이번엔 시즈닝 뿌려봤어요. 뿌링클보다는 약간 푸라닭 콘소메이징이나 마약 옥수수 맛 비슷한 그런 느낌. 새콤달콤한 옥수수 향 살짝 나는 시즈닝 가루인데 짠맛이나 감칠맛은 좀 약한 느낌. 10,000원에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? 포지션이 좀 애매하네요. 소신있게 리뷰하면 재구매 의사 전혀 없습니다. 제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클릭하고 쿠팡에서 24시간 내에 원하시는 제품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내돈내산 치킨 리뷰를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